네, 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출애굽기 이 장 말씀인데요. 먼저 요약 내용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고대 근동 지역의 대기근을 해결하기 위해 조용히 요셉을 준비시키셨던 하나님은 이번엔 출애굽 역사를 위해 한 사람을 준비시키십니다. 몰래 기르다가 세 달 만에 갈대 상자에 담겨 나일강에 띄어진 모세는 이집트 공주에 의해 발견되어 왕궁에서 자라나게 됩니다. 게다가 모세를 젖먹여 키운 유모는 다름 아닌 그의 친, 친모였죠. 성인이 된 모세는 동족을 때리던 이집트인들을 죽이고 그로 인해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파라오의 정책은 더욱 혹독하게 변해갔고 그들의 탄식과 부르짖음은 극에 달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세운 언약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네, 오늘 어, 출애굽기 이 장 말씀을 오디오로 들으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미디안 제사장에게 일곱 딸이 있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 르우엘에게 이를 때에 아버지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어찌하여 이같이 속히 돌아오느냐. 그들이 이르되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라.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본문인 출애굽기 이 장은 방금 들으셨지만 네, 모세의 탄생과 또 성장, 그리고 그가 애굽을 떠나 미디안으로 가게 된 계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단락을 구분하면 이렇죠. 일 절부터 십 절까지는요, 모세가 태어나고 바로의 딸에게 입양된 이야기가 나오고요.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모세가 미디안 광야로 떠나고 거기서 결혼하게 된 사건이 나오고요. 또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은 억압받는 이스라엘의 신음을 들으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마 교회를 오래 다니신 분들이라면 오늘 본문의 이야기, 모세의 탄생 이야기를 너무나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 절부터 십 절을 보시면요, 하나님이란 단어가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천천히 본문을 살펴보면요, 하나님께서 이 모세의 탄생 사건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저는 오늘 일 절부터 십 절까지만 좀 집중해서 살펴보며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손으로 어떻게 이 모세를 태어나게 하셨고 그의 삶을 인도하시는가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본문에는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 일하실 뿐만 아니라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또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본문을 살펴보며 보이지 않는 믿음의 손에, 하나님의 손에 어떻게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믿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에 온전히 맡겨 드리는 것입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그분께 맡겨 드리는 것이죠.
우리 본문 일 절 말씀을 보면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라고 시작합니다. 본문은 누가 누구에게 장가들었는지 이름을 정확하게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단순히 레위 사람이었다라는 출신 성분만 밝힐 뿐이죠. 왜 이름을 밝히지 않았을까요? 예, 나중에 출애굽기 육 장을 보시면 이름이 다 나옵니다. 거기 보면 아므람과 요게벳이라는 이름이 나오는데 이 출애굽기 이 장에서는 의도적으로 이름을 밝히지 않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모세의 탄생, 모세라는 이름에 더 이 독자들을 집중하게 하기 위해서이죠. 그런데 이 아이가 태어나고 석 달 동안 숨기게 됩니다. 왜 아이가 태어났는데 너무나 경사스러운 일이잖아요. 근데 왜 아이를 숨겨야만 했을까요? 어제 본문을 묵상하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일 장 이십이 절을 한번 보시겠어요? 일 장 이십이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이스라엘 백성, 백성들이 애굽에서 번성하자 바로가 이제 위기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그들을 막 학대하기 시작하고요, 고된 노동을 시키고 그것도 모자라 이제는 남자아이가 태어나면은 다 죽여라. 그래서 더 이상 번성하지 못하게 하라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이런 잔인한 아동 학살이 진행되는 이런 상황 속에 레위 지파의 부부가 아들을 낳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예, 성경을 보면 잘생겼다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도대체 얼마나 잘생기면 성경에서 잘생겼다는 기록을 할까요? 사실은요, 이 표현은 히브리어 표현을 의역한 것입니다. 이 단어를, 이 표현을 원래 의미대로 문자적으로 해석하면요, 바라보니 좋았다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바라보니 좋았다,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표현이죠? 예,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의 창조 기사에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 이것과 똑같은 히브리어 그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 오경은 토라잖아요. 히브리 성경. 예, 모세가 쓴 다섯 권의 책이라고 알고 있는데 왜 의도적으로 같은 표현을 썼을까요? 하나님께서 창조 사건을 시작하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다. 근데 모세를 탄생시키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것은 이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 새로운 창조 구속의 역사를 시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모세는 특별한 아이로 탄생했어요. 그런데 아이를 몰래 키우는 것이 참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여기 우리 많은 분들 아이를 다 키워보셨죠? 예, 아이는 울음으로 대화합니다. 부모하고. 배고파도 울고요, 기저귀가 젖어도 울고, 또 자기의 감정이 안 좋아도 울고요. 우는 것으로 표현하니까 아이를 몰래 어떻게 키울 수 있겠습니까? 밤낮으로 우는 아이를 간신히 달래고 이불 틀어막고 세 달을 버텼지만 더 이상은 버틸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이 부모는 이 아이를 보내기로 결정합니다. 삼 절 말씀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삼 절 같이 읽습니다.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과 갈대 사이에 두고. 이 레위인 부부가 고심 끝에 결정한 방법은요, 갈대 상자에다가 역청과 진을 바르고 나일강에 띄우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집트 단기 선교 트립을 갔다 와서 나일강에 가본 적이 있는데요. 이 나일강은 이집트 중심부를 흐르는 강입니다. 이집트는 사막지대이기 때문에 이 나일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물이 있어야 먹고 살 수 있고, 또 물을 통해서 이런 문명이 계속해서 발전해 왔기 때문에 그 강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죠. 그래서 이 부부는 생각한 거예요. 나일강에 이 아이를, 상자를 놓으면 누군가는 발견할 것이고 이 아이가 살게 되지 않을까, 그런 소망과 기대를 안고 이 아이를 강 위에 띄워 놓은 것이죠. 그것이 그 부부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고요. 또 하나님 손에 맡겨드리는 믿음의 행위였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 보면요, 그의 누이도 멀리 서서 그것을 지켜봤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우리 사 절을 살펴보시면서 우리가 그 부모와 이 가족의 심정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그 귀한 아들을 이 미약한 상자에다가 담아 보낼 때 그 엄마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혹시나 이 아이가 떠내려가다가 잘못되지는 않을까, 바위에 걸려 뒤집히지는 않을까, 야생 동물이 와서 그 상자를 잡아가고 아이를 해치지는 않을까 하는 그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걸 지켜보는 누나도 마찬가지였죠. 네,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멀리 서서 그냥 아이가 떠내려가는 것을 지켜보기만 했, 했는데 그걸 지켜보면서 마음속으로 아마 간절히 기도했을 거예요. 하나님, 제 동생을 지켜주세요. 제 동생의 생명을 살려주세요. 주님 도와주세요. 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은 제 추측일 뿐이고요. 성경은 거기에 대해서 자세히 말해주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그 부모가 또 이 누나가 어떠한 심정으로 모세를 보냈는지 알 수 있는 성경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그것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이죠. 믿음의 장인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히브리서 저자는요, 모세의 부모가 그 아이를 석 달 동안 숨기고 왕의 명령을 거부했다라고 말합니다. 왕의 명령은 아이를 죽이라는 것이었는데 그 왕의 명령을 거절하고 아이를 나일강의 갈대상자에 넣어서 뛰어보내는 것이 믿음의 행위였다라는 것이에요. 그냥 될 대로 되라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아이를 보낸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부모 밑에서 신앙교육을 받고 자란 그 누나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그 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멀리서 지켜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문제를 온전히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그분이 행하실 일을 기대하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게 보면요, 이것이 너무나 수동적인 것으로 보여요. 내가 할 일을 하지 않고 하나님께 떠맡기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죠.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비판을 받을 때 자기의 일을 하지 않고 하나님께 다 떠맡긴다, 현실 도피자다, 이런 비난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긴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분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믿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것이 하나님께 내어 맡겨드리는 것이죠. 여러분, 예전에 이 신뢰와 믿음에 대해서 설명할 때 이런 예시를 많이 들었습니다. 한 사람이 앞에 서고요, 뒤에 어떤 사람이 섭니다. 그리고 뒤로 이렇게 기대보라고, 누워보라고, 뒤에 있는 사람이 잡아줄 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아무리 뒤에 사람이 잡아준다고 해도 보이지 않잖아요. 등 뒤에 있으니까. 근데 뒤로 이렇게 기대고 뒤로 넘어지는 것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예, 어렵죠. 네. 정말 믿지 않으면, 내가 정말 신뢰하는 가족이나 친한 친구가 아니라면 쉽게 뒤로 기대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잡아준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갈 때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붙잡아 주시고 책임져 주신다는 그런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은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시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의 상황을 주님께 믿고 맡기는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자녀를 키우실 때 어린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도 있고 또 장성한 자녀들을 보시는 부모님도 있으실 겁니다. 참 자녀의 문제가 어려운 것 같아요. 저희도 아이를 키우면서 참 이 아이를 어떻게 해야 되나, 아이를 어떻게 교육해야 되나, 또 장가가지 않고 일하지 않는 자녀들을 보면서 안타까워하는 부모님들도 계신데요. 그 아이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기도하는 우리 부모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우리의 삶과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내가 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나의 연약한 부분, 내 삶의 이 불완전함들, 나의 염려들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예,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 우리가 주님께 믿고 맡길 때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믿음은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담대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담대히 나아가십시오. 여러분, 믿음에는요, 하나님께 믿고 맡기는 수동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가만히 앉아서 기다려야 될 때가 있어요. 근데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는 것만이 믿음은 아니죠. 또 때로는 기다리다가 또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을 때 우리에게 액션을 요구하실 때는 순종하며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것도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 안에는요, 수동태도 있고 능동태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도 필요하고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도 필요합니다. 수동태와 능동태가 함께 존재하죠. 오, 본문 오 절을 보시면요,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갑니다. 공주니까 당연히 시녀들도 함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나일강을 걷다가 우연히 갈대 사이에서 상자 하나를 발견합니다. 자, 여기서 제가 새벽이니까 퀴즈를 하나 내드릴게요. 여러분, 아까 우리 상자를 만들었을 때 뭐로 만들었다 그랬죠? 예, 갈대 상자. 근데 갈대 상자가 갈대 사이에 있어요. 잘 보였을까요? 안 보였을까요? 예, 잘 안 보이죠. 왜냐하면 갈대 같은 보호색이잖아요. 갈대 사이에 갈대 상자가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였을 겁니다. 그런데 바로의 딸이 그 상자를 발견하고 그것을 시녀들에게 가져오라고 부탁해요.
여러분, 발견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인데 그것을 갖고 오고 또 열어보는 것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 안에 뭐가 들어있었을까요? 육 절 말씀을 보세요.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상자 안에 아기가 들어있었습니다. 응애 응애 하고 아기가 울고 있었죠. 여러분, 어렸을 때 아기의 울음소리 기억나시나요? 아기들의 울음소리는 얼마나 서럽게 우는지, 막 죽을 것 같이 막 아이들이 울잖아요. 이 아이 엄마의 품을 떠나서 껌껌한 데 누워서 홀로 떠내려가던 아이가 얼마나 죽을 듯이 서럽게 울고 있었겠습니까? 근데 그 아이를 보고 이 바로의 딸의 마음이 동한 것이에요. 이 아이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긴 것이죠. 근데 문제가 뭡니까? 이 아이가 히브리 아이, 이집트 아니 애구, 이스라엘 백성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버지 바로가 명령을 내렸어요. 히브리인 아들이 나면 무조건 죽여라, 당장 죽여라라고 했는데 그 명령을 어떻게 어길 수 있겠어요? 근데 어길 수 있는 사람이 딱 한 명 있어요. 바로의 딸. 다른 사람들이라면 다 죽, 죽겠죠. 근데 자기 딸이 원하면 그거는 바로라도 막을 수 없는 것이죠. 그렇게 공주가 이 아이를 키우기로 마음 먹었을 때 모세의 누나가 등장합니다. 칠 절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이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예. 이 상황을 뒤에서 지켜보던 모세의 누이가 예, 나서서 히브리 유모를 구해주겠다고 제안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엄청나게 용감한 행위가 아닐까요? 자칫 잘못하면은 자기가 호되게 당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너가 누군데 나한테 감히 와서 이런 제안을 하느냐라고 바로의 딸이 말하면 자기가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나 모세의 누이 미리암은요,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내가 상자를 보낼 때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이 지켜봤지만 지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회를 주셨기 때문에 이때는 내가 담대히 나가서 이 말을 해야겠다라는 액션을 취한 것이죠. 그런데 이런 당돌한 제안에 바로의 딸이 응답합니다. 팔 절입니다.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예. 너무나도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예. 가서 그 히브리 여자를 데려와라. 이 예, 모세의 누이는 기쁘게 달려가서 자신의 엄마를 모셔옵니다. 모세의 친엄마가 모세의 유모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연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섭리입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놀랍게 이 일을 만들어가고 계셨던 것이죠. 아이가 갈대 상자 안에서 안전하게 떠내려갈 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요. 또 상자가 해지거나 동물의 공격을 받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하셨고, 또 그 상자가 하필이면 바로의 딸이 목욕하는 시간에 거기 있어서 그 상자를 발견하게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그 어머니를 유모로 고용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손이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 하나님이 하신 것이지만 그 일에 모세의 누이의 역할이 있었습니다. 그 모세의 누이는요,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을 때 담대히 나가서 한치의 망설임이 없이 말했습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 바로의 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여달라고 했을 때 그 어머니, 모세의 어머니도 담대하게 그 제안을 수락하고 아이를 잘 키웠습니다. 그냥 젖만 먹여서 키운 것이 아니라 이 아이가 하나님의 백성인 히브리 백성, 히브리인이라는 그 정체성을 그 아이에게 심어주며 키운 것이죠. 여기에 나오지 않는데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여러분 십일 절 말씀을 보세요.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에 치는 것을 본지라. 히브리 사람들 자기 형제라고 생각하고요, 자기 형제가 고난당하는 것을 보고 어떻게 합니까? 예, 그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가서 쳐 죽이죠. 이 모세가 바로의 왕궁에서 왕자처럼 자라났는데 그의 마음속에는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히브리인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정체성이 있었던 것입니다. 누가 그 정체성을 심어줬습니까? 그 어머니가 키우면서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라 하고 교육을 시킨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 믿음에는요 두 가지가 다 필요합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때로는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 맡겨드리고 우리는 잠잠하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것도 믿음이고요. 또 하나님께서 기회를 열어주셨을 때 우리에게 행동과 순종을 요구하실 때는요, 믿음으로 하나님께 반응하여 나가는 것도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상황은 어떠신가요? 잠잠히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기다리셔야 하는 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믿음의 순종을 요구하시는 그런 때입니까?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십 절 말씀 한, 한 구절 보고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이제 아이가 어느 정도 자라서 유모가 필요 없게 되자 이제 그 어머니가 다시 바로에게로, 바로의 딸에게로 이 모세를 데려갑니다. 그리고 그 바로의 딸이 그 아이의 이름을 지어주는데 뭐라고 지었죠? 모세. 그 뜻은 물에서 건짐받은 자. 근데 여러분, 이 모세의 이름을요, 히브리어로 정확하게 발음하면 모셰입니다. 모셰. 근데 그것은 건지다라는 뜻의 히브리어 동사 마샤의 분사형이에요. 왜 갑자기 어려운 문법을 이야기하느냐? 이 단어가 재밌는 게요, 수동태로 번역이 될 수도 있고 능동태로도 번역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말은 물에서 건짐받았다, 건짐받은 자라는 뜻으로 번역이 될 수도 있고요, 건져내는 자라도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문맥상 첫 번째가 맞죠? 물에서 건짐을 받았으니까. 그래서 건짐받은 자 모세라는 이름을 주었습니다. 근데 이 모세가 장성해서 앞으로 우리가 살펴볼 출애굽기를 통해서 어떻게 해야 되죠? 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는 자로 사용을 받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죽어야 되는 생명을 하나님께서 건져내셔서 건지, 건지는 자로 사용해 주시는 것, 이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셔서 다른 사람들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건져내는, 건지는 자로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그것이에요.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우리는 은혜로 주님을 믿고 따라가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을 때 우리도 다른 영혼들을 구원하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길 소망합니다. 행복으로 동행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고요. 한 영혼을 품고 우리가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이 누군가 하겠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함께 한 영혼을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기 위해 힘쓰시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